Go. 오케이, 오케이. 정비, 정비. 티모 top 미는 중.
이거, 이거 지금 챙겨놔야 돼요. 이거. 형한테. 브랜드는 이거 안 올 거야. 내가 먹는다, 그냥. 완전 운동이 빨리 와봐요.
먹어요, 우선. 먹어, 먹어, 먹어. 아, 그냥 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.
아, 존나 세네, 씨발, 진짜.
딸피인데, 이거? 딸피 두 마리.
피즈 맛있겠다.
갈게요. 와, 끝머리였다.
아, 아깝다.
갈 수 있어요, 갈 수 있어.
피지공 뻥
오케이.
미드 밀면 될 것 같은데요? 세, 세 명 없잖아요.
네, 하면 돼요. 피즈 궁 빠졌어요. 끌게요. 아, 네. 오케이, 오케이.
근데
아, 저거, 까비.
궁, 궁 오 초, 사, 삼, 이, 일. 어디다 쏘냐, 궁을.
오케이, 나이스 궁.
한 라인 한번 정리해야 되는데.
조금씩 크고 있어요, 대신. <laughs>
끌게요, 하나씩. 잘라 먹어요.
존나 컷.
아, 까비. 어어.
어!
아, 젠장!
지켜줄 수가 없다.
아니, 아니, 저건 내가 따고 죽으려고 했는데.
아, 오케이.
괜찮아, 즉시 땄잖아요.
네. 이거 너무 오래 쓰, 정비, 정비 한번 해요, 이거. 다 빼요.
이거 밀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, top 라인도 안 죽고.
라인 클리어가 되는 사람이 없긴 한데.
응.
무조건 씨발 생존 쪽으로 가려고 하니까 딜이 안 나오네.
무덤을 하나 갈, 나가야 되는 이거.
이제 삼 코 나왔어요.
오케이. 레드 드세요. Top 정리하고.
<laughs> 너무 많이 아니에요?
왜, 왜? 에?
<laughs>
뭐, 뭐라 그래? 아, 뭐야.
진은 삼 코부터 시작이에요.
쟤네 용 없는데?
우리 일용.
음.
쟤네도 일용.
쟤네 bottom에 세 명.
쟤네 이용이네.
잠깐만, 이거 티모부터 따죠? 크게 놀게요. 오세요. 디바 주나? 못 갔을 텐데, 아직.
맛있는 bottom.
간다.
음, 거기, 거기 있다. 오케이.
Mid, mid, mid.
나이스.
이거 혼자 있다, 저거. 아,
아, 얘, 씨발. 아, 존나 열받아, 저거. 존나, 개 씨발, 진짜.
아 이거 못 가잖아.
아, 하나, 하나 끌게요.
저 가자마자 그냥 궁 박을게요.
오케이.
아, 거리가 안 돼.
아, 아, 슬로우. 오케이.
조용하라.
네, 아, 오케이. 미드 밀죠, 이대로. 그대로 밀어요. 달리아 집 갔고.
가지마. 가지마, 씨발 새끼야.
왜, 뭐, 뭐가요? 싸우고 있어요?
빨리야.
아니, 초반에 다 죽였다고.
아.
<laughs>
아, 까비. 아, 이거 무리, 무리, 무리. 잠깐만, 잠깐만.
티모 에이디네.
제가 이디라고 했잖아요.
나 가는 중. 시간 끌어.
오케이, 나이스.
나이스. 개좋네, 이거. 아, 가, 가, 이거 밀어, 밀어, 밀어.
어. 네, 진 뒤를 무시하네. <laughs>
서포 피즈 교환이라 나쁘지 않아요.
잘 가라. 안 돼. 아, 이거 미니언 자꾸 씨.
아, 진짜, 씨발 새끼 저거.
오오, 나 죽는다. 저 집 가요? 여기, 여기 버섯 있어가지고 못 움직인다.
오케이, 무리 안 해도 돼요. 많이 따라왔다. 라인, 라인 세 개 다 미는 라인이라.
바로 먹으면 되고.
집 가라, 다. <laughs>
네, 빠지면서, 빠지면서.
예, 재현이 빠졌다. <clears throat>
아, 선택 안 되냐? 뭐, 가짜였어? 아, 미안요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전, 네.
할 거 다 하고 죽었어요. <laughs>
네 명에서 두 명 자른 거라 좋아요. 어, 이거 좀 빠지면서. 오케이. 이거, 이거, 이거.
르블랑, 르블랑.
아이고.
빼요, 이거 못 재.
나이스.
아, 저, 저 죽어도 돼요. 빼세요. 오케이.
저기, 저기.
이득 많이 봐서.
진, 딜 한 육백 넘을 것 같아요, 이제. <laughs> 좀 있으면?
이거, 이거, 이거.
나이스.
이거네? 잘 가.
진님 본 밀면서 올라가요.
에헤이. 이거. 몰라.
아, 좀만, 좀만. 어, 나이스 브랜드. 예, 르블랑 올 거예요. 이거 조심, 조심.
르- 르블랑 킬하러 올 거거든요.
아, 씨발!
아, 까비.
요거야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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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네네네.
나이스 죽었다.
아!
나이스.
좀 딸렸네.
음, 팀 한번 자르죠.
님 혼자 짜, 가능할걸요?
아이디가 씨발 고참쳐. 존나 귀여워.
뭐야?
찍은 게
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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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! 궁!
잠깐만, 야, 야, 알아요, 알아요, 알아요.
궁!
아,
아이고.
뭐야, 왜 안 쓴 거야?
왜 안 쓰세요?
이렇게 살 줄 몰랐던 거지.
아까, 아니, 거기가 아까 군범이었는데, 그거.
다 제 탓입니다. <laughs> 아, 근데 팀은 세다. 구인수 같구나.
에이디라 그래요, 지금.
응.
우리 지금 에이피템만 지금 다 불러갖고.
진님이, 이거,
문도 멜모.
진님 마방 그거 알죠, 검.
예. 멜모야?
네, 그거 하나 가면 될 거.
네, 바론, 바론 조심.
레드 챙기고.
바론 간 거 같은데?
티모가 여기? 티모가 여기 있는데 바로 갈 리가 없지.
오, 씨발, 깜짝.
바론 잡죠?
어?
이거 티모 잘라놓고
탈리하다.
들어.
오케이.
몸깡이지?
오케이, 죽었다.
야, 열어줘. 길 열어줘. <laughs> 나
르블랑. 오케이, 르블랑.
bottom 밀어야 될 것 같아.
그냥 땄다. 잭스도 땄고, top 라인 제가 밀게요.
그럼 게딱지 먹어둘게요.
미드 그대로 밀면 돼요.
우리 이거 dragon, dragon 먹어도 될 것 같은데? 쟤네 두 명이나 따였는데?
네, 아, 아, 미드 밀면 돼요, 이거. 지금 미, 미드 애들 다 빠지거든요.
오케이, 오케이. 여기 어딘가 뭔가 있다.
저 본밀로 가야 돼요?
존나 아픈.
아, 진짜 세다. 잠깐만, 아,
친구 어딨어? 아, 저, 저 한 방인데?
아, 미쳤다.
티모 저한테 원콤이에요.
팀은 그거, 투명일 듯.
아, 저 못 잡는다. 실명 때문에.
근데 제가 티모를 원콤 내면은 르블랑이 저를 죽이고, 르블랑 원콤 내면 티모가 문제예요. 둘 중에 한 명은 딴 사람을 끊어줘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
자, 티모까지는 원콤 낼게요, 얘네들. 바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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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론.
바론 친다.
아, 존나 빨라.
했네.
라인만 밀어놔야 될 것 같은데. 랜드님?
그지? 아, 개딸핀데, 이제 지금?
일단 제압킬이랑, 어, 나이스.
나이스, 잡았다.
그러면, 그럼 미드 밀면 돼요. 쟤네들 없으면.
지금 티모하고 지금 르블랑 떨어졌거든.
이거 장로,
요, 용을, 용을 챙기죠, 용을.
응.
티모 없으니까.
장로예요?
예. 용 챙, 바로 뛰어요. 이거. 시야 먹어놓게. 내려온다, 애들.
진 뒤에 칠백이거든요? 기본 평타.
그냥 먹어요, 지금.
아, 어글 안 끌려도 돼요. 예. 그냥 먹으면 되니까.
어, 버터콜 들어온 거야, 이거? 방금?
진님, 그쪽 말고. 용 치러 와요, 용 치러.
용을 쳐야 돼요, 용을.
예.
근데 직스.
얘네 어그로에 말려들지 말고, 그냥 이거.
오케이. 오케이, 정비하고. 르블랑이랑 태어났어요. 피즈가 없고. 티모 top.
구백오십 원.
완전 브랜드.
진 레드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거 진짜, 씨발.
감.
아, 존나, 존나도 못 쓰고 그냥 뒤져. 씨발.
오케이. 티모 top.
Bottom 좀 밀게요.
네.
후를 막아야 될 것 같은데?
네, 탈리아 원딜이 맞고.
네? 세, 세 시간 막아야 될 것 같아. 여기 있어요, 뭐.
아, 겁나 세네.
어디 있어, 씨발.
아, 얘네 bottom에 지옥 차원문까지 깠네.
이거, 이거 타.
네, 양쪽이에요. 뒤로. 미드까지 밀고 있고, 피드, 피즈.
아, 모르겠다, 씨.
피즈, 피즈, 피즈. 진님 피즈 봐요, 피즈.
궁 있어요? 고객님?
이니야?
나보다 더 빨라.
아, 됐어요, 됐어. 놓쳤어.
아, 나 망했다.
싸워봐요.
아,
오케이.
잡았네.
나.
어, 나이스.
개nice.
미드고, 미드고. 두 명 죽었다, 저기.
그럼 르블랑 제가 원콤 먹고 있었거든요.
네.
어그로만 좀 끌어주시면.
아, 저 십 미터 사면 안 돼요?
아, 살 거 사요.
사야죠.
네.
누가, 사- 누가 사지 말래요?
<laughs>
예, 십 미터 사야지, 당연히.
아, 멜모 가라 그래서.
아, 아, 살 거 사요, 살 거 사.
<laughs>
이거 타워표 얼마 안 남았네.
네.
아, 수호 먼저 갈까?
오케이.
야, 심백도 하네.
이겼다.
게임 끝내죠.
끝났네요.
네.
연병하는 거, 연병으로.
탈리아는 왜 이렇게 빨리 살아나?
뭐, 그러고 아까 죽었어요, 혼자.
아, 저한테 죽었는데, 나는 안 태어났는데, 지 혼자 태어나잖아요.
레벨 낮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어?
티모 나왔어요?
일단 뺍시다.
티모 이제 그냥 잡아요. 저 수험 있음. <laughs>
어,
끝났네. 직스 나온다. 직스 궁 조심. 다 죽을 거야.
직스궁 없어요. 나이스. <laughs> 아까, 아까.